이제 우리는 고인이 되신 정판녀 안나와 마지막 작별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젠가 주님 안에서 다시 만나 서로 기쁨을 나누게 되리라는 희망으로 위안을 받습니다. 그러기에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하는 마지막 인사는 서로의 사랑을 나타내고 고통을 덜어주며 희망을 북돋아 줍니다. 다 같이 고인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아버지께 정판녀 안나를 맡기오니 나약한 인간으로서 저지른 죄를 주님의 자비로 용서하시고 하느님 나라에서 성인들과 함께 끝없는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천주의 성인들이여 오소서, 주의 천사들이여 마주오소서.
이 영혼을 부르신 그리스도여, 이 영혼을 받아들여 주소서. 천사들이여, 이 영혼을 아브라함 품으로 데려가소서. 주여, 이 영혼을 받으소서. 주여, 영원한 빛을 그에게 비추소서. 천국의 성인들이여 오소서. 주의 천사들이여 마주소서. 이 영혼을 부르신 그리스도여, 이 영혼을 받아들여 주소서.
예, 우리 신앙 공동체에서는 그 고인과 함께 하느님을 찬미하고 하느님께 위로를 받고 생활하였습니다. 이제 신앙 공동체에서 떠나고 하느님을 직접 만나 뵙고, 어, 주님과 함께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또 남아있는 유가족들은 또 떠나보내는 아픔과 아쉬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 장례를 치르신다고 고생 많이 하셨고, 어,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소란스러운 시기를 보내시기도 하셨습니다. 이제 고인을 떠나보내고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추억으로 간직하고 함께 지냈던 소중했던 시간들 우리 가슴 깊은 곳에 남아 있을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고인과 함께 지내시면서 우리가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사랑하기보다는 어떤 땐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그 상처를 서로 아직, 어, 안아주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함께 지냈던 소중했던 시간들에 대해서 침묵으로 감사드리고 또 다 나누지 못했던 그 사랑과 그 용서를 마음으로부터 서로 청하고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약 일 분 정도 우리 유가족들께서는 고인과 함께 침묵 속에 서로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또 못다한 용서가 남아있다면은 서로 이 시간 서로 화해할 수 있도록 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우리 침묵 중에 묵념하시고 마음으로 어, 편안한 곳에 또 영원한 안식 누릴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극히 인자하신 아버지, 그리스도를 믿으며 세상을 떠난 교우 정판녀 안나가 마침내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리라는 것을 굳게 믿으며 이 교우를 주님께 맡기나이다. 주님께서는 안나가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풍성한 은혜를 베푸시고 저희에게는 주님의 선하심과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성인의 통공을 보여주셨나이다. 주님, 저희 기도를 자비로이 들으시어 주님의 종 안나에게 천상 낙원의 문을 열어주시고 남아있는 저희는 그리스도 안에 함께 모여 주님 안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릴 때까지 믿음의 말씀으로 서로 위로하며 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 안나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영원한 빛을 그에게 비추소서.
안나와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하느님의 자비로 평화의 안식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침 성가 이백이십칠 장입니다.
잠시, 잠시 멈추겠습니다.
예, 잠시만요. 예. 그 우리 고인께서 우리 신앙 성당 신앙 공동체에서 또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다가 떠나시게 되었고, 또 그 가족들과 함께 사랑을 나누시고 또 가족들께서도 예를 다해서 고인을 위해서 모든 일들을 잘 준비해 오셨고 잘 해주셨습니다. 또 함께 나누었던 서로의 애도에 대해서 우리 유가족들께서 어, 여기 오늘 같이 어, 고별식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저희 어머님 정판녀 안나님의 장례 미사에 참석해 주신 교우님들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어머님의 영면 앞에 장례식장에서 삼 일 동안 시간 날 때마다 오시어 이 세상 마지막 떠난 어머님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신 교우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부부와 함께 온 가족들이 개인적으로 보면은 천주교 신자였습니다. 냉담 기간이 너무도 길었어요. 오늘 어머님 장례 미사 전에 온 가족이 고백 성사를 하였습니다. 앞으로 항상 하느님과 함께 신앙생활을 할 것을 약속드렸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가천성당에 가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신앙, 신안성당 입구에서 매주 일요일마다 이 높은 계단을 지팡이로 짚고 잊지 않고 미사를 드렸던 그 어머님의 기도의 마음을 생각하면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저희 어머님 장례 미사를 위하여 수고해 주신 신부님, 수녀님 너무도 감사합니다. 유가족을 대표해서 교우님들과 깊은 감사를 드리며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미합시다.
마침 성가 이백이십칠 장 이 절 봉독하겠습니다.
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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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랑 와. 아, 할머니 좀 먼저.
오늘 형 나우루 후에 협력할 모임입니다. 어, 이준우 소장님, 교수님 많은 참석 바랍니다.
숨을 대잡고 있어.
바로 출발하니까 여러분들 하십시오. 교우분들 화장장에 가실 수 있는 분들 좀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니 막아놨는데 못 가. 안 가야지.